이번에는 집안에 상문이 들거나 이제 주변에 상문이 들었을 때 어떤 징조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처음에.
우선은 상문이 들었을 때는 우리 사람들이 뭐 상문이 들면은 뭐가 뭐 안 좋다는데 제일 먼저는 상문은 자기 몸에서 먼저 들어와요. 내가 갑자기 몸이 처진다거나 기운이 없고 맥이 빠진다거나 심한 사람들은 앞이 뿌예, 눈앞이 시야가 흐려진다 그래. 그리고 멍해지고 내가 축축 가라앉아. 그리고 시름시름 앓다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상문의 징조이고, 먹으면 계속 뭐가 체해요, 이게. 그래서 상문을 조심하라는 게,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은 분명히 귀신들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상가집에 갔다 왔든 어디 제일 큰 게 상가집에 갔다 온 거죠. 상가집에 갔다 왔을 때 갔다 오니까 속이 메스꺼워, 막 구토 증상이 일어나. 이게 믿거나 말거나인데요. 귀신들은 약 올려. 너 왔어? 그러면서 네가 밥을 먹어? 맛있게 먹어? 약 올려지. 목을 막 근질근질 하거나 목을 막 쪼아. 그럼 먹던 게 소화가 안 되니까 헛구역질이 나거나 이걸 증상을 집으로 갖고 들어오는 거야.